결혼식의 주인공은 누가 뭐래도 신랑과 신부입니다. 그 결혼식 사회를 유재석 씨가 보고 방탄소년단이 축가를 하고 대통령이 와서 주례를 해도 그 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입니다. 그럼 신랑과 신부 중에는 누가 더 주인공으로 생각하는 게 좋을까요? 아들 어머니들은 신랑이라고 얘기하고 딸 어머니들은 신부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 신부라고 여깁니다. 저희 큰딸이 결혼할 때 예식이 12시였는데요. 아침 7시 되기 전에 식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까 직원들이 신부에게 가운을 입히고 여러 사람이 붙어서 단장을 했습니다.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메이크업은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의논하고 머리 감는 사람, 머리 만지는 사람, 또 화장을 하는 사람들이 장시간 신부를 꾸몄습니다. 물론 저도 머리를 하고 화장을 했는데 얼마나 빨리 끝내는지 저의 의사도 묻지 않고 한 사람이 와서 머리를 하고 화장을 하더니 신부 아버님 끝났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신부한테는 얼마나 공을 들이는지 주인공이라서 그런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결혼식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결혼식을 혼인잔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혼인잔치입니까? 우리 19장 9절 앞부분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아멘. 어린 양의 혼인잔치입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라고 하지 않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고 한 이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잔치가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 희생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잔치이기 때문입니다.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마지막 날에 참여할 천국 구원잔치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혼인잔치에 어떤 자격으로 참석할까요? 하객일까요? 지인일까요? 친척일까요? 우리가 바로 신부입니다. 우리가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신부입니다. 이 혼인잔치의 신랑은 어린 양 예수님이시고 우리가 신부이지요.
이 혼인잔치에도 신부가 자신을 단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우리 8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8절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아멘. 자, 신부를 위한 단장품 하나가 나옵니다. 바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입니다. 이 세마포는 고운 천입니다. 그리고 빛나고 깨끗하다고 하니까 이건 하얀색, 아주 백옥 같은 천을 말합니다. 오래전에 다미선교회라고 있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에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한 시한부 종말론자들입니다. 1992년 10월 28일입니다. 그해 제가 12월 26일 날 결혼 날짜를 잡았는데 제 결혼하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필 날을 정해도 그렇게 정하나. 제가 속으로 예수님 절대 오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때 교주 이장님이 10월 28일에 예수님 재림하시면 그들은 모두 하늘로 올라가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한다고 모든 신부에게, 신도들에게 흰색 옷을 입으라고 했잖아요. 그 텔레비전에 생중계 됐잖아요. 이런 게 바로 코미디입니다. 이건 신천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천지 복장 보면 밑에는 검정색, 위에는 하얀색입니다. 남녀 가리지 않고 그렇게 입습니다. 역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코미디도 아니고 억지와 무지가 만든 해프닝에 불과합니다. 자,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자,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은 뭐라 그랬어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이건 하얀색 옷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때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신부로서 참여하게 되어야 할 때 준비해야 할 예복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이 옳은 행실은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는 행동입니다. 이건 단지 착하게 살았다 그런 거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는 행동들, 그것을 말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 행한 영적인 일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 행동들, 순수하게 주를 위해서 흘린 눈물과 수고와 헌신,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이런 옳은 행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신부인 우리의 예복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선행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선행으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격을 얻는다, 이런 것은 아니죠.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했는가, 그 행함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여긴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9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그 분명하게 말씀하잖아요. 우리의 구원은 선한 행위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같이 종교적인 행위와 선한 행실의 결과로 주어지는 구원을 말하지 않아요. 다른 종교는 뭘 해라, 뭘 바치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나를 믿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구원받는다. 우리는 어린 양의 이름으로, 어린 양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역사 이래로 모든 사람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옳은 행실을 언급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는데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는 왜 옳은 행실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자, 만약 제가 저의 큰딸의 결혼식 당일 우리 가족 전부가 늦잠을 잤다고 하십시다. 눈을 떠보니까 11시예요. 결혼식이 12시인데 큰일 났어요. 그래서 뭐 일어나서 입은 채로 식장으로 갔어요. 가니까 바로 신부 입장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와 제 딸이 자다가 일어난 채로 신부 입장을 했다고 하십시다.
신부가 잠옷을 입었든지 추리닝을 입었든지 신부니까 입장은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하객조차 결혼식이라고 옷을 제대로 입고 왔는데 신부가 예복을 입지 않았다. 그것도 본인의 게으름으로 추리닝 바람으로 신랑을 맞이하게 됐다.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 결혼식 내내 그 이후에도 고개를 들지 못할 일입니다. 자, 우리는 어린 양 예수의 희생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구원잔치에 신부로 참여할 것입니다. 잠옷을 입었든지 반바지를 입었든지 추리닝을 입었든지 신부니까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이 부끄러움을 면하게 할 예복이 바로 우리의 옳은 행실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예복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순수한 마음으로 행했던 주를 위한 헌신과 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던 그 일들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 예복이 없어도 구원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받은 것은 아니지만 행함이 없다면 우리의 구원은 부끄러운 구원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조금 전에 우리 읽었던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말씀에 이어지는 10절을 한번 봅니다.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었으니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 이게 맥락으로 이 본문을 읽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 지음을 받은 존재, 옳은 행실, 선한 행실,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지음받은 사람들이란 말씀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았지만 구원받은 이후에는 지음을 받은 목적대로 선한 일에 힘쓰며 살아야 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이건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꼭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요. 자막 읽어봅니다. 시작. 선한 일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 이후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선행, 주를 위한 헌신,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이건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 삶의 방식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입니다. 이게 있어야 이후에 단장한 신부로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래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교회는 성도들의 헌신, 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강제 조항이 없어요. 여러분이 선행을 하지 않는다고 교회에서 책임을 묻거나 제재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경건 생활을 하지 않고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하지 않는다고 해서 벌을 주거나 제명하지 않아요. 물론 제가 어릴 때는 교회에서 치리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직분자의 자녀가 불신자와 결혼한다 그러면 치리했습니다. 예배 생활을 빠진다 그러면 치리했습니다. 술, 담배를 한다 치리했습니다. 지금은 하지 않아요. 지금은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옆비가, 교회가 세상의 천지빛깔인데 그야말로 자신의 선택에 맡기고 자율에 맡겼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선택과 자율에는 늘 책임이 따르죠. 구원받은 이후 내 삶에 주를 위한 순수한 헌신, 이웃을 위한 아름다운 선행, 이런 것 없어도 이 땅에서는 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목사 될 수 있고요, 장로 될 수 있고요, 권사 될 수 있고 집사 다 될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별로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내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신부로 섰을 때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때 입을 옷이 없다면 얼마나 곤란하겠습니까?
지금은 제가 목사라고 이렇게 양복 입고 설교하는데, 찬양대원들은 가운 입고 찬양하는데, 그때는 입을 게 없어요. 그럼 정말 창피한 일이 될 겁니다. 2011년도요, 3호 주얼리호가 소말리아 해적에게 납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청해부대가 출동해서 석해균 선장을 구하고 소말리아 해적들을 소탕해서 국내로 압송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 아덴만의 여명작전. 여러분 그때 다 해외 생활 하셨나 봐요. 수사 과정에서 실소를 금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해적들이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돼지고기를 거부한 겁니다. 자신들은 모슬렘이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지 않으니까 다른 음식을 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들은 해적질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남의 물건을 빼앗으면서 자기들의 종교적인 신념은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지켜야 할 종교적인 신념은 도대체 뭡니까? 도대체 뭘 지키겠다는 겁니까? 온갖 추한 행동을 하면서 지켜야 하는 그 종교적인 신념은 도대체 뭡니까? 중국집에서는 이럴 때 그 사람들을 웃기는 짬뽕이라고 부릅니다. 진짜 웃기는 짬뽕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혹시 우리를 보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 기독교인들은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이야, 얼마나 인색한 줄 알아? 저 사람들은 자기는 예수 믿고 천국 간다고 하는데 얼마나 싸나운 줄 알아? 자기 거는 조금도 안 준대. 자기밖에 몰라. 여러분, 이런 이미지면 기독교의 내일은 매우 어둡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시 읽으십시다. 자, 네, 시작. 주를 위한 순수한 헌신, 선한 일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구원 이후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이건 분명합니다.
그래야 이 땅에서도 주님 앞에서도 구원받은 자로 부끄럼 없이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10절 다시 한번 봅니다. 조금 읽었던 말씀인데요. 다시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 행위로 구원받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삶의 방식이 선한 일을 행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순수한 헌신을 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의 시작은 우리는 그가 지으신 바라. 자, 우리를 누가 만들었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만들었는가는 매우 중요하죠. 오래전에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 김민진 씨가 런던의 한 지하철역에서 5,000원짜리 샌드위치를 사 먹느라고 20억 하는 바이올린을 도난당했습니다. 이 바이올린은 그 유명한 스트라디바리우스입니다. 전문가들은 스트라디바리우스의 음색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소리는 비단처럼 윤택하고 귀부인처럼 우아하며 물소리처럼 명료해서 깊은 슬픔과 폭발적인 정열과 고도의 낭만을 동시에 표현한다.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것이 스트라디바리우스의 음색입니다. 대당 가격이 20억에서 30억 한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비쌀까요? 스트라디바리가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스트라디바리, 이태리 크레모나 출신의 안토니오 스트라디바리가 만들었어요. 현악기의 명장입니다. 생전에 한 1000개의 현악기를 만들었다고 해요. 아직도 한 600개 남아있는데 300년이 지나도 그 음색이 이렇다는 겁니다. 누가 만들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누가 만들었나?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랬어요. 나는 20년 전에, 30년 전에, 40년 전에, 50년, 60년 전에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서로 사랑해서 만들어진 존재를 넘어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라는 거예요.
자, 여기 만드셨다고 하는 이 헬라어는 포이에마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포이에마는 장인이 만든 작품, 걸작품 이런 뜻입니다. 이 포이에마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poem이라고 하는 그 영어 단어 시가 나왔습니다. 시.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시처럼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시처럼 아름답게 작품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시처럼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시처럼 살아야 됩니다. 옳은 행실을 하면서 우리 삶을 가꾸어야 되는 거예요. 이 시처럼 산다는 것은 유유자적하게 자연을 음미하면서 산다는 것 아니잖아요. 시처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는 행동들을 하면서 사는 겁니다. 선한 일을 위해 지음받은 사람답게 선한 양심과 선한 행동과 바른 신앙과 바른 헌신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는 아름다운 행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부끄럼 없이 신랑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